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청호동 방파제입니다. 자, 오늘 날씨는 바람이 많이 불고 있고요. 어, 바람에 비해서 파도는 아주 잔잔합니다. 완전히 장판입니다. 자, 오늘 물때는요 일곱 물이고요. 세 시, 오후 세 시 십팔 분이 만조 시간입니다. 지금 시간은 한 시 십팔 분입니다. 이제 두 시간 있으면 만조 시간인데요. 자, 만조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예, 파도가 안 치니까 물이 많이 빠진 것 같은 예, 그런 착각이 들 정도입니다. 자, 청호동 방파제에 바람이 많이 부는데 낚시하시는 분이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와 사랑에 빠지면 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예, 아랑곳하지 않고 <laughs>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자, 바람이 부는 관계로 이쪽에는 평상시에 낚시하시는 분들이 예, 거의 안 계시다시피 했는데 오늘은 이쪽으로 붙어 있네요. 바람이 예, 북동쪽으로 불고 있어서 예, 이쪽에서 낚싯바늘 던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바람을 등지고 이쪽 방파제 쪽에서 예, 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자, 내항의 특성상 뭐 많은 고기가 나올 것 같지는 않고요. 뭐 감성돔이나 이런 걸 잡질 않나 에, 생각됩니다. 자, 이쪽 방향에도 두 분이 낚시를 하시는데 부부 지간에 같이 오신 것 같아요. 자, 동명항 쪽에도 오늘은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이 안 보입니다. 오늘 예, 조금 이따 가볼 거지만 예, 오늘 저 고등어가 잘 안 나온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동명항을 이따가 살펴드리도록 하고요. 예, 애항 쪽으로는 예, 낚시하시는 분들이 잘 안 보이는데 끝까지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항으로 넘어왔습니다. 자, 이 긴 방파제 쪽에 낚시하시는 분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 한 분이 계시네요. <laughs> 자, 어차피 방파제를 넘어왔으니까 한 분이라도 낚시를 하고 계시니까요. 가서 상황이 어떤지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낚시에, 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낚시에, 낚시와 사랑에 빠지면, 자, 이렇게 아무도 없는 곳에서도 어, 낚시를, 낚싯대를 친구 삼아 에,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즘 삼치가, 예, 들어올 시기가 됐는데도 잘 안 보이고 있네요. 예. 자, 이렇게, 이렇게 홀로 낚시를 하시는데, 자, 뭐, 많은 양은 나오지 않고요. 뭐, 돔하고 고등어에 어종이 좀, 예, 크지 않은 작은 어종이 조금 나오고 있네요. <laughs> 자, 감사합니다. 자, 이쪽 너머에 또 혹시 사람이 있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치 낚시를 하시려면 저 끝쪽, 방파제 끝쪽에서 하셔야 되니까. 근데 예상은, 예, 낚시하시는 분 안 계실 것 같은데요. 자, 파도는 없는데요. 바람이 물살을 예, 출렁이게끔 할 정도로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 자, 바람이 파도를 역방향으로, 예, 바다로 밀어내는 파도입니다. 에, 안에, 바다 안쪽에서 들어오는 파도가 아니고요. 자, 보시다시피, 에, 내륙에서 해안 쪽으로 밀어내는 파도가 바람 때문에, 에, 조금 생기고 있습니다. 자, 바람이 불어서요. 낚시하시는 분이 안 계시네요. 안 계시고요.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또 쓰레기를 이렇게 버리고 그냥 가신 분들이 있네요. 자, 이걸 제가 조금 수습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아, 엄청 지저분하네요. 자, 쓰레기 이렇게 안 버리시면 좋은데 꼭 에, 이런 분들이 계신단 말이에요. 자, 요거 수습 좀 해가지고 나가겠습니다.
자, 제가 카메라를 들고 있어 가지고요. 자, 날아가지 않을 만한 거는 여기다 이렇게 모아두고요. 자, 요렇게 한 손에, 한 손으로 들고 갈 수 있을 만큼만 예, 가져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또 다른 분이, 어떤 다른 분이 예, 처리를 해 주셨으면 예, 합니다. 제가 아니, 아니면 다음 기회에 또 오게 되면 그때까지 있으면 <laughs> 제가 또 들고 나가겠습니다. 오늘은 예, 자, 손이 두 개고 한쪽은 카메라를 들고 있고 했어요. 한쪽만, 예, 한쪽에 들고 나갈 수 있는 양만큼 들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영상을 끊어야 되겠습니다. 한 손에 쓰레기 들고 한... 자, 이쪽에도 에, 낚시하시는 분들이 조금 있네요. 방파제 해양 쪽에 낚시를 하지 못하니까 이쪽에도 있고요. 자, 요쪽 방파제에도 낚시 붙어서 낚시하시는 분들이 좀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가 한 손에 여기 쓰레기를 들고 있어 갖고요, 영상을 제대로 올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예, 요 쓰레기를 갖다 버리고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그래도 뭐, 뭐가 나오긴 나오, 나오네요. 자, 뭐 돔 새끼 같은 것들이 예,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을 또 벽에 기대서 종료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쓰레기 모아진 곳이 있습니다. 예, 여기라도 어떻게 좀 갖다 놓고요. 자, 여기도 쓰레기 바람이 많이 불어서 날아갈 것 같습니다. 자, 금방 막 모래바람이 막 일어나고 그랬습니다. 아, 그래서 뒷걸음질로 나왔습니다. 어, 바람이 많이 불 때는 모래가 막 날려가지고요. 자, 요 쓰레기도 날아가지 않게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에, 쓰레기를 다 가지고 나오지 못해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에, 여러분들 낚시하시면 꼭 쓰레기 가져가시라고, 에, 제가 어, 이 여러분 덕분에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이나 보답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자, 쓰레기를 좀 가지고 나왔고요. 에, 전부 가지고 나오진 못했습니다. 뭐 장비를 갖고 들어갔으면 싹, 예, 주워 갖고 나올 텐데 좀 남아 있는 게 아쉽긴 합니다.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고요. 동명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명항에는 낚시하시는 분이 별로 많지 않습니다. 그래도 낚시하시는 분이 계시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